오늘은 삼성 갤럭시북 투 엔티 칠백오십 시리즈 노트북에 삼성 블루투스 마우스 페어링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마우스 뒤쪽 건전지 부분의 비닐을 떼어주세요. 이어서 마우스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켜주세요. 노트북 피씨 우측 하단에 새 블루투스 마우스가 발견되었습니다. 알림창이 나타나면 연결을 눌러주세요. 디바이스 추가창에 보이는 삼성 비티 마우스를 클릭 연결해주세요. 블루투스 마우스 연결 후 디바이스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. 표기되면 완료를 눌러주세요. 블루투스 및 장치에서 연결된 블루투스 마우스가 표시됩니다. 이제 자유롭게 마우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혹시 블루투스 마우스 연결이 되지 않으면 마우스 뒷면의 커넥트 버튼을 삼 초 이상 꾹 눌러주세요. 삼성 블루투스 마우스 페어링 방법은 매우 간단하니 수신기 없이 연결해 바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한사랑씨앤씨였습니다.